자, 네, 그럼 이제 뭐 원인, 증상, 검사까지 이야기를 드렸고요. 그럼 이제 실제 그럼 좋아. 그럼 이제 치료는 어떻게 하느냐? 치료도 사실은 아직은 뭐 약물로까지 딱 나온 것들은 없고 이런 생활습관 교정과 영양치료 정도로 진행을 하고 있기는 해요. 뭐 연구 쪽도 결국에는 더 많은 연구 결과가 필요하긴 하는데 그래도 일단은 생활습관 중에서 제일 중요한 거 두 가지는 소식과 운동입니다. 왜 예로부터 뭐 소식하는 사람들이 오래 산다 이런 이야기 많았잖아요. 뭐 뒤에도 잠깐 설명을 드릴 건데 소식하는 게 미토콘드리아 기능 활성화에도 굉장히 중요하고요. 운동을 꾸준히 규칙적으로 열심히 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면서 뭐 오늘은 NAD 부스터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해요. 이 NAD 부스터가 특히 아무튼 미토콘드리아 활성화시키고 이 biogenesis, 그러니까 미토콘드리아가 더 뭐 많아지게 하는 거에 좋은 영향을 끼친다고 하고요. 뭐 그 밖에도 아무튼 이런 다양한 요소들이 있기는 합니다. 자, NAD는 이건 또 뭐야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건 뭐냐 하면 아까 그림에 사실은 살짝 나왔어요. 우리가 에너지를 만들 때 우리가 뭐 탄수화물, 단백, 지방을 먹어서 그 미토콘드리아에서 그걸 태워서 에너지를 만든다고 하는데 그 미토콘드리아로 에너지를 전달하는 게 NAD예요. 그래서 이 NAD가 거기에 이제 수소가 붙어서 NADH가 되거든요. 그 NADH가 미토콘드리아에 그 H 전자를 전달해서 그걸로 에너지를 만들어요. 아무튼 NAD가 결국 미토콘드리아로 에너지를 전달하는 역할을 하고 그래서 여기 NAD의 다양한 기능은 결국 미토콘드리아의 기능과 대동소이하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NAD가 왜 중요하냐 하면 요것 때문에 중요해요. 아까 왜 항노화, 노화의 중요한 요소 중에 이 에너지를 느끼는 거에 문제가 생기는 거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이게 뭐냐 하면 세포는 배고픔을 어떻게 느끼냐 이거예요. 세포가 배고픔을 어떻게 느끼는지 아세요? 그거는 자, 아까 말했듯이 아까 ATP 우리 몸에서 에너지라고 했죠. 이게 ATP가 에너지고 NADH가 아까 NADH가 그 에너지를 만들어서 마이토콘드리아로 전달하느라고 했잖아요. 요 전달하는 요 두 가지랑 그다음에 그 전 단계 ATP에서 이미 에너지를 사용한 폼이 ADP거든요. NAD는 아까 에너지를 전달하기 전 단계. 그러니까 이미 몸에서 ATP랑 NAD가 많은 거는 에너지가 이미 많은 거예요. 우리 몸에서 에너지 만들 필요가 없어요. 근데 반대로 ADP 이미 에너지를 사용한 상태, NAD 그러니까 이 NAD 이미 전자를 전달하고 난 상태, 얘는 이미 에너지를 쓴 상태의 물질들이 많으면 몸에 에너지가 부족한 거니까 에너지를 막 만들어야 되는 상태인 거예요. 그 비율로 세포는 배고픔을 느껴요. 그러니까 이미 ATP가 많은 상태에서는 배부른 상태예요. 내가 에너지 만들 필요가 없어요. 근데 ADP가 많은 상태에서는 이거는 몸에서 ATP, 그러니까 에너지를 만들 화폐가 부족하네. 빨리 ATP를 만들어야 돼서 세포를 돌리는 상태거든요. 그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이것도 좀 어려울 수는 있지만. 그래서 아무튼 NAD가 많으면 세포가 배고픈 상태라고 느껴요. 근데 세포가 배고픈 상태에서는 에너지를 만드는 것뿐만 아니라 요런 아까 AMPK sirtuins 이것도 어려운데 아무튼 우리 몸에서 DNA를 수리하고 우리 몸에서 해독을 시키고 안 좋은 우리 몸의 찌꺼기를 제거하고 이런 일들이 같이 생겨요. 이게 당연한 게 왜냐하면 사실 인류는 그동안 배고픈 시간이 훨씬 많았어요. 그래서 배고픈 시간 동안에 우리 몸의 에너지, 우리 몸을 막 수리하고 해독하고 그런 걸 작용을 하다가 이제 음식을 먹으면 에너지를 확 만들고 이랬던 거예요, 그동안. 근데 지금 현대인들은 먹을 게 너무 많아요. 먹을 게 너무 많아서 이렇게 예전처럼 배고플 시간이 없어요. 근데 배고픈 시간에 한마디로 우리 몸을 수리하고 항노화하는 작용이 일어나는데 그럴 시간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소식과 운동이 중요하고, 자, 우리가 그래서 영양제를 줘서 NAD를 많이 합성해 놓으면 우리 몸의 세포는 배고픈 상태라고 느껴요. 그러면서 자꾸 우리 몸을 수리하고 해독을 시키고 그 노화를 막고 이런 과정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NAD가 대사적으로도 좋고 항노화적으로 좋은 영양제다. 그래서 많이 활용이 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그래서 NAD를 줬더니 NAD 영양제를 줘서 뭐 뒤에 나오겠지만 NR과 NAM 이런 영양제들을 줘서 NAD를 높여놨더니 ATP 에너지를 많이 생성하는 것뿐만 아니라 mitochondria가 증가돼서 neuroprotection 뇌 건강도 좋아지고 아무튼 healthy aging, 노화, 건강한 노화가 되고 뭐 운동도 더 잘하게 되고 피로도 덜하고 이런 좋은 것들이 일어나더라. 이런 연구 결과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오, 그렇죠. 그럼 NAD가 mitochondria 건강하고 항노화에 도움이 되는구나. 그럼 NAD는 어떻게 높이나요? 아까 말했듯이 운동과 소식이 중요하고 영양 성분 중에서는 이 비타민 B3가 NAD를 만드는 전구체예요. 그래서 비타민 B3를 보충을 해주게 됩니다. 자, 그런데 비타민 B3 잠깐만 정리하고 갈게요. 왜냐하면 이게 좀 용어가 헷갈려서 비타민 B3는 일단 니코틴산이라고 불립니다. 근데 니코틴산이 또 무슨 우리 담배 애들은 니코틴하고 헷갈리잖아요. 그래서 나이아신이라는 용어로 용어가 바뀌었어요. 나이아신으로 요즘에 많이 씁니다. 근데 요 나이아신에다가 아마이드기라고 좀 더 흡수가 잘 되게 아마이드기를 붙여서 niacinamide라고 만들었어요. 요것도 비타민 B3의 한 종류입니다. 예, 그래서 물론 가끔 요 두 개를 나이아신으로 불러서 혼동되긴 한데 엄밀히 말하면 이건 niacinamide 좀 다른 거예요. 그 다음에 최근에 2004년이면 굉장히 최근이죠. 최근에 이 여기다가 ribose라는 분자를 또 붙여서 더 그러면 NAD 만드는 데 도움되지 않을까 해서 이 ribose를 붙여서 NR이라는 걸 만들었어요. 이제 NR 영양제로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비타민 B3의 하나로 인정이 됐어요. 그리고 최근에는 그럼 여기 NR에다가 또 이 인까지 하나 더 붙여가지고 NAM을 만들었어요. 이 NAM. 그래서 이것도 역시 NAD 합성의 전구체고 분자량이 제일 크죠. 그래서 아무튼 합성의 전구체로 알려져 있고, 그래서 요 NR과 NMN이 비교적 최근에 나온 B3 영양제고 NAD와 미토콘드리아와 관련된 영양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좀 뭐 어려운 그림이긴 한데 아무튼 NAD를 만들기 위해서는 세 가지 경로가 있고 트립토판이라는 아미노산 또는 아까 니코틴이 나이아신, 또 이제 아까 NR, NMN, NAM, niacinamide, NR, NMN이 이제 또 세 번째 pathway로 해서 NAD를 만들거든요. 이렇게 아무튼 pathway가 그렇게 사용된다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아무튼 아직 NR과 NMN은 국내에서는 뭐 허가가 안 돼서 유통이 안 돼서 니코틴 나이아신 제제와 niacinamide, 대부분은 niacinamide예요. 그런 제제들이 많이 활용되고 있다 정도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뭐 이런 나이아신 20ml 복용했더니 NAD가 실제로 증가하더라 이런 논문들도 있고, 아까 니코틴, 나이아신, niacinamide 복용했더니 뭐 체중도 좀 주는 것 같고 뭐 좋은 물, 뭐 대사 지방에 지방 그 비만에 좋은 물질도 많이 증가시키는 것 같다. 이런 연구 결과도 많이 나와 있습니다. 예, 그래서 그렇게 아무튼 NAD를 만드는 데는 이런 니코틴산, 니코틴산 아마이드 또는 NR, NMN 이런 것들이 많이 활용되고 있다. 그래서 영양 이게 사실 보니까 피부 제제에서도 이런 NMN, NRG 들어간 그 외용제들도 있더라고요. 그런 게 다 요런 미토콘드리아 기능을 좋게 해주는 기전이구나 정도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그 밖에 또 미토콘드리아 기능을 좋게 해주는 거, 아르기닌 얘기만 하나 드려요. 아르기닌도 영양제로 많이 먹고 얘기 많이 들어보시는 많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아르기닌이 뭐 흔히 혈관 확장에 도움된다, 뭐 또 뭐 비만에 뭐 체중 감량에 도움된다 이런 거 들어보신 분들도 많을 텐데 아르기닌이 결국 미토콘드리아 기능 향상에도 도움이 많이 됩니다. 그래서 역시 뭐 영양제라 이런 영양 그 뭐로 많이 활용이 되고 있다 정도 이해하시면 좋겠고, 뭐 그 밖에도 코엔자임 Q10도 또 들어보신 분들 많을 거예요. 일종의 항산화제고 이것도 미토콘드리아 기능을 좋게 해주는, 전통적으로 이 미토콘드리아 기능을 좋게 해주는 성분으로 알려져 있고, 특히 뭐 고지혈증 약 먹으면 코큐텐 먹으면 좀 뭐 이 고지혈증 약의 부작용을 줄여준다 그렇게 해서 드시는 분들도 많이 있는 것 같고요. 그다음에 L카르니틴도 옛날에 뭐 특히 이것도 뭐 지방 분해 좋은데 실제로 이 지방이 타기 위해서 미토콘드리아로 들어오는데 L카르니틴이 그 역할을 해주거든요. 그래서 이 옛날에 뭐 팻다운 뭐 이런 제재로도 있었는데 아무튼 L카르니틴도 그래서 뭐 많이 활용이 되고 있고요. 그 밖에도 아까 잠깐 나온 레스베라트롤, 뭐 적포도주에 많이 있다고 하는 그런 거죠. 또 에피카테킨, 뭐 녹차 추출물, 쿼세틴 강황 추출물, 또 알파리포익산, 이것도 강력한 항산화제거든요. 뭐 N-아세틸시스테인 이런 것도 이름 들어보신 분도 있을 텐데 아무튼 이런 뭐 항산화 관련된 물질들 이런 것들이 특히 에너지 대사 관련된 물질들이 미토콘드리아 기능에 영향을 줄 수 있어서 그래서 예, 그 밖에 요 다음 장에도 이제 그런 비슷한 뭐 비타민 C 같은 항산화제들, 셀레늄 같은 항산화제들, 아까 알파리포익산도 일종의 항산화제인데 뭐 그거랑 코큐텐 뭐 요런 것들, 그러니까 다양한 제제들이 미토콘드리아에 좋은 영향을 줄 수 있어서 활용이 되고 있고요. 그래서 이 NR, NMN 단독 제제도 있고요. 또는 아예 미토콘드리아 포뮬러 또는 미토콘드리아 서포트 해가지고 이런 특히 그런 것들은 주로 이제 그 비타민 B3 제제가 메인인 경우가 많은데 아무튼 그런 나이아신이나 니코틴아마이드 제제들이 많은데 거기에다가 이런 여러 가지 미토콘드리아 관련된 제제들을 좀 섞어서 그런 미토콘드리아 포뮬러, 미토콘드리아 서포트라는 이름으로 나오는 제제들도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오늘 강의 이제 여기까지고 정리를 하자면, 그래서 아무튼 미토콘드리아는 우리가 기존에 알고 있는 것처럼 그냥 단순히 탄수화물, 뭐 단백질, 지방을 분해하고 에너지를 생성하는 역할뿐만 아니라 뭐 항노화, 비만, 피로, 뭐 이런 다양한 장내 세균 이런 다양한 측면에 관여하고 있다고 하고요. 아직까지는 뭐 우리가 직접적으로 검사하기는 좀 어렵지만 증상이라던가 뭐 소변 유기산 검사, 또 일부 혈액 검사를 통해서 간접적으로 확인할 수 있겠고, 그래서 여러 가지 아까 말했듯이 생활 습관 중에서는 정말 소식과 운동이 제일 중요하고, 또 미토콘드리아 기능 회복에 NAD라는 게 중요하고, 이 NAD 부스터로 비타민 B3 제제들 나이아신, 나이아신아마이드, NR, NMN 등이 도움될 수 있고, 그 밖에 뭐 코큐텐, 아르기닌, 엘카르니틴, 뭐 그 밖에 항산화제, 뭐 유산균 중에서 낙산균 이런 것들의 보충이 도움이 될 수 있다. 이렇게 정리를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런 기능의학과 관련해서 뭐 당연히 의사와 연구자들의 관심과 연구도 필요하고, 우리 뭐 의료인이 아닌 분들도 앞으로 많은 관심과 좀 관심을 가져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